안녕하세요. 발전부동산입니다. 인천 가좌역 오백 미터 거리에 있는 역세권이죠. 대형 가좌동 공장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대지 면적은 천삼백육십 평으로 사 차선 도로 코너에 있습니다. 공장 면적이 팔백이십사 평이고 마당이 사백오십 평 정도 됩니다. 마당이 상당히 넓죠. 대형차가 십여 대 이상 들어와도 문제없어 보입니다. 공장 층고는 십이 미터입니다. 호이스트가 이 점 팔 톤 일곱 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현장에 현재 칸막이는 모두 철거될 것입니다. 온전한 공장 상태로 남게 됩니다. 동력도 구백구십 킬로그램로 대형 구조물 제작에 유리한 공장입니다. 이 층과 삼 층에는 사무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각각 이 층 사십팔 평, 삼 층 사십팔 평 이런 구조입니다. 가좌동 중심권에 있는 역세권 대형 단독 공장입니다. 마당이 사백오십 평이고 공장이 팔백이십사 평입니다. 천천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